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역사는 마침내로 표현됩니다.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으므로. 마침내라는 말에는 일이 이루어지기까지 우여곡절이 있었음을 의미합니다. 오르막길, 내리막길을 지나 평탄한 길에 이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실패가 있었으나 결국에는 성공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빈손으로 고향을 떠나 객지 생활하던 야곱은 산전수전을 다 경험하고 부자가 되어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섭리에 의해 야곱의 열두 아들과 가족들이 애굽으로 내려가 민족을 이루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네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될 것이라고 하신 하나님의 약속이 마침내 이루어졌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번성은 애굽의 위협이 되었습니다. 애굽 왕은 이스라엘 자손들의 번성을 억제하며 노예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부르짖자 하나님이 모세를 구원자로 세워주시고 바로와 싸우게 하셨습니다. 아홉 가지 재앙 속에서도 바로는 항복하지 않고 버텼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열 번째 장자 죽음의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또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력의 시작인 그 땅의 모든 장자를 치셨도다. 마침내 그들을 인도하여 은금을 가지고 나오게 하시니 그의 지파 중에 비틀거리는 자가 하나도 없었도다. 이것은 약속의 성취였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습니다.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하나님은 마침내 이스라엘 자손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셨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대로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게 하셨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자손들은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생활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이유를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이스라엘 자손들의 광야 사십 년 생활은 마침내 복을 주시려는 하나님의 뜻에 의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낮추시다가 마침내 높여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시험하시다가 마침내 복을 주십니다. 사라는 자식이 없어서 마음 놓고 웃을 수 없었습니다. 자식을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도 이십오 년 동안 자식이 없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백 세, 사라는 구십 세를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사라는 너무 늙어 자식을 잉태할 수 없는 처지였습니다. 인간으로서는 불가능했지만 하나님은 약속의 아들 이삭을 주셨고 마침내 사라를 웃게 하셨습니다.
야곱의 아들 요셉은 지도자가 될 것을 암시하는 꿈을 꾸었습니다. 하지만 요셉은 종으로 팔렸고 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옥에서 만난 애굽왕의 두 신하 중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풀어주고 요셉은 그를 통해 옥에서 풀려나기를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술 맡은 관원장은 복직되자 요셉을 까맣게 잊어버렸습니다. 꿈과 점점 멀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애굽왕의 꿈을 풀어주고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마침내 요셉의 꿈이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지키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침내를 꼭 기억해야 합니다. 언제 그 때가 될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때가 되면 마침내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인내하며 기다리면 마침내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어거스틴은 젊었을 때 방탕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의 어머니 모니카는 아들을 위하여 쉬지 않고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아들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아들이 이탈리아로 가려고 하자 모니카는 아들의 발길을 막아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기도는 응답되지 않았습니다. 어거스틴은 이탈리아로 가버렸습니다. 이후 어거스틴은 이탈리아에서 예수님을 믿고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모니카의 기도대로 응답하시지는 않으셨지만 모니카의 소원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좋으신 하나님을 믿고 인내하며 기다리면 하나님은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방법으로 가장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응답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마침내 뜻을 이루시고 약속을 이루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고 마침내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